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37절에서 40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37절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서 관한 글에서 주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계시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다시 죽는 일이 없습니다. 천국은 천사와 동등하게 살아가는 곳이 천국이라고 했습니다. 장가가는 일도 시집가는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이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오묘한 천국의 진리를 그들에게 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원래 서기관들은 부활을 믿지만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잘 안 믿었지요. 그런데 이들이 율법학자로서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의 오묘함을 깨닫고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의 은혜와 거룩한 축복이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게 하시고 천국의 축복을 누리고 천국에서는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 안에서 아름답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나라인 것을 믿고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가정과 자녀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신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